예, 안녕하세요. 비원입니다. 레전드 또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금 대박 이벤트 요즘 진행 중이기 때문에 레전드 영상이 자주 올라가는 것 같은데, 어, 배틀 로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십삼 승을 했거든요. 그래서 천삼백 개를 받게 됐습니다. 어, 예전에 말씀드린 대로 일 승 할 때마다 시간의 결정은 백 개 준다고 했었기 때문에, 어, 그래서 또 보시는 대로 사천삼백 개가 있거든요. 아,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진짜로 너무 해자 이벤트 뽑기고요. 어, 그 출연 제트 파워도 괜찮고 나쁘지 않기 때문에 마지막 사천백 개 쏘보겠습니다. 가자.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안 쓸 거예요. 뭐 쓸 시간의 결정도 없지만은 뭐 피브이피에서 버는 거, 미션에서 버는 거 이제 다음 거대 이벤트 때까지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 세 개, 세 명 나오는데 다섯 개 떨어졌고 비기는 각인데 이거는. 오, 근데 뭐 익스트림 하나는 나오겠네요. 오! 에스피 확정. 웬일이죠? 세 명 나오는데 한 명 에스피 확정. 근데 연출은 뭐 옛날 연출입니다만은 누가 나올지 과연? 마지막에 나오는군요. 누구냐? 과연? 어우, 카리프라. 어, 하-, 이미 있는데 예전에 단법으로 하나 뽑았었거든요. 오케이, 이번에 삼성 되는군요. 오케이, thank you. 뭐 많이 쓰고, 쓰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뭐 그래도 여전사대기에는 들어가는 친구니까. 이게 그 다음에 오 연속 뽑기인데 삼백 개. 시작은 좋네요. 이것으로 끝나면 안 될 텐데. 그 지금 뽑, 이 뽑기 세 번째 도전하는데 첫 번째, 두 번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에스피 자체가 너무 안 나왔어요. 자, 이번에 어떻게 될지. 오, 이것도 이거 배 때리면은 대부분 프리저를 죽이는 각인데 이거 잡아당겨라는 파란색이고. 오케이, 일단 또 익스트림은 나오겠는데 과연? 오, 이겼다는데? 야, 이것도 스파키 일단 하나는 확정. 다섯 명 중에 세 번째 만에 드디어 상보 철회 하나요? 물론 여기선 오반에는 아직 안 나옵니다만은 누가 나올지. 누구 누구? 야, 오천크스 이걸로 오성 됐던 걸로 기억합니다. 자, 이거는 또 미래에 나올 블루 오지터를 위해서 남겨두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합체전사덱에 들어가는 친구이기 때문에 역시 그 태그에 말씀드린 대로 오성이 됐는데 오성은 뭐 언제나 환영. 야, 이것으로 합체전사 타격 사격 공격력 상승 좋습니다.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시작은. 자, 십이 연속 뽑기 칠백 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거, 이것도 아무것도 안 나오는 영상이 돼버리면 진짜 와, 어떻게 될지 모를 뻔했는데 일단은 시작은 좋습니다. 이번에는 또 나메크성 망해, 망해가는 배경. 이거는 또 비기거나 지는 각인데, 어, 빨강색 잡아당겨라 크게 나오는 거. 아, 근데 검은 머리군요. 그대로 졌군요. 음악 끊겼고요. 이거는 히어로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래퍼.
제가 안 갖고 있는 캐릭터라면은 익스트림도 괜찮긴 한데 사실. 저 쿠라도 저 극장판 편에 버프 주던 제트 능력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또 나왔네 캡에. 그래도 애매한 연출치고는 익스트림 많이 나와서 좋긴 하네요. 이 내포도 많이 보이네요. 자, 누가 야무치가 오성됐나요? 오성이군요. 이 친구는 그린 타격 사격 공격은 좋습니다. 물론 쓰지는 않지만 말이죠. 자, 이번에 어, 십 연습 뽑기 천 개로 하면은 이제 스파키 확정 티켓이 나오고 이제 그걸로 오반이 도전이 가능하다는 얘기인데 과연? 좋아요. 다섯 개 떨어졌고 스파 사야지 나왔고요. 초사이어인. 근데 새로운 연출이 안 나오네요. 아, 이건 당하는 각인데? 베지터가 구하러 오나요? 잡아당기는 빨간색 나쁘지 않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과연? 당하나요? 당하네 그냥. 야, 뭡니까 이거? 좋은 연출인 줄 알았는데 당해버렸고. 아, 초반만 반짝 스파키 나오고 이제 안 나오는 거 아닌지 몰라. 곤란한데. 아, 사오팔팔은 진짜 많이 나오네요. 캡에도 많이 나와 보이네. 오늘 많이, 많이 보는 것 같고. <laughs> 사오팔팔 좀 있으면 칠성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아, 연출은 좋았는데 전혀 뭐 사오팔팔 얼마나 남았습니까? 아직 많이 남았군요. 사천구백구십구 개 제트파워 모아야 되기 때문에 어, 칠성 되려면 많이 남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laughs> 많이 나오는 거 여전하고. 자, 이제 스텝 파이브가 십 연속 뽑기 또 천 개 쓰는 거죠. 야, 이렇게 제가 한 가차의 시간의 결정 거의 뭐 올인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무과금으로 운영 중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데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안 날라가고 우주선 초사이어인 변하지도 않고. 근데 오히려 이럴 때 슥 하고 스파키 나오는 거가 있던데 이거 뭡니까? 잡아당겨 작은 것이 제일 안 좋은 거? 자, 안 좋은 연출을 다 모이고 있는데 적고요 또. 근데 이럴 때일수록 소리 소문 없이 슥 스파키 나오는 경우도 있긴 하니까 볼게요. 역시 익스트림 나, 나오죠? 아, 또 노냐? 가자. 모릅니다. 혹시 스파키 나올 수도 있어요. 스파킹이 깜짝 깜짝하고 하나 나오거나 아예 그냥 개망이거나. 타레스 보니까 생각나는 게 스파킹 타레스 없습니다. 아직 나와주면 좋을 텐데. 자, 스카우트 베지터 오랜만이네요. 그냥 꽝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앵거스로 무튼도서 오랜만. <laughs> 야, 완전 꽝. 아, 초반에 기세가 좋았는데 한번 뒤로 갔다 올까요? 자, 이번에 스텝 식스가 이제 연속으로 뽑는데 무료죠? 이거 다음에 무료 맞나요? 무료 맞구나. 무료 맞고 이거 다음에 이제 스텝 칠이 또 마지막 천 개 쓰고 특전 받고 하는 것이죠.
세 개 떨어졌고. 아, 트랭이가 뭐 온다든지 버독이 나온다든가 전혀 없고. 오케이, 배 때리는 건 좋아. 언제나 환영이에요. 원기호 나오나 혹시? 원기호 아니고 잡아당겨 빨간색 큰 글씨고. 과연? 비겼네요. 그것도 애매, 애매한데. 저 프리저 보통 배 때릴 때는 좋은 거 많이 나오는데, 방금 저 피콜로도 예전에 상향 먹지 않았습니까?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어떻게 여기 그 이 스텝 가차에서 셀이라든지 전혀 안 나와요. 그게 굉장히 아쉬운데. 오, 이 싸움도 처음 획득했네요. 좋습니다. 익스트림. 저 제트파워 생각보다 괜찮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싸우죠. 야, 또 꽝이네요. 자, 이 친구 그 제트파워 버프가 생각보다 좋았던 것 같은데, 극장판 편이죠, 그쵸? 저 극장판 편 잘 쓰기 때문에 나쁘지 않네요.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칠 단계 하고 운명의 셀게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명의 날이에요. 운명의 날. dokkan battle에 오! 핫한 연출. 아, 근데 뭐 트레인가 나온다는 거 그런 거 안 나오네. 버독 나옵니까? 버독도 안 나오고 스파킹 확정인데 용권이 나오는 것도 아닌가요? 핫한 연출이 나와야 제가 안 갖고 있는 스파킹 많이 나오던데? 이렇게 뭐 원래 있던 연출이고요. 스파킹 좀 많이 안 쏟아집니까? 드래곤볼 연출은 일단 핫해요, 언제나. 오케이! 아, <laughs> 호천이 이제 육성 될랑말랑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미, 이미 오성이에요, 제 기억에. 물론 뭐 혼혈덱에 넣으면 좋긴 한데 워낙 다른 좋은 혼혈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요즘에는 잘 안 쓰고 있는데, 저거 하나 나오려고 드래곤볼 연출 나온 겁니까? 아, 안타깝네요. 아, 이렇게 끝나는군요. 어, 특전 받았고, 자, 이제 드디어 오케이, 뭐 여긴 그렇다 치고 위에가 본 게임인데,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거 확률을 보면은 오반이 이십 퍼센트, 셀 이십 퍼센트, 슬로그 이십 퍼센트예요. 그 다음 비루스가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얘네 네 명이 나올 확률이 칠십 퍼센트라는 얘기거든요, 지금. 이, 사, 육, 칠 맞죠? 그 다음 나머지는 뭐 영 점 오 퍼센트가 쫙 있는 건데, 사실은 얘네 영 점 오 퍼센트 친구들이 나온다면 정말 오히려 막 로또 사야 될 확률이긴 한데, 자, 일단은 뭐 셀이랑 슬러그가 있으니까 비루스도 있고 오바니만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일단 가보도록 하죠. 이거는 뭐 더 이상 시간의 결정 얻을 데는 없기 때문에 한동안은 핫한 연출. 버도 나와라! 버도 안 나옵니까? 트랭이 이미 물 건너갔고 버도도 안 나왔고. 아, 용권 나와주면 좋을 텐데 그럼. 어, 원격이네요. 가자. 원격도 그나마 뭐 핫한 연출에 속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워낙 잘 안 나오니까. 드래곤볼 연출과 더불어서 말이죠. 과연! 아, 또 나오냐? 이제 사성인가 오성인가 될 것 같은데? 오성이죠? <laughs> 미치겠네. 근데 오성이면은 재생의 타격, 사격, 공격력 올라가죠. 원래는 타격이었나? 사격이었나? 하나만 올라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 이제 앞, 이제 마지막입니다, 진짜. 아, 이렇게 되면은 오반이만 노려야겠다. 이성이라도 쓰고 싶으니까. 가자. 같은 이십 퍼센트인데 오반이 나와주면 안 되니? 제발. 블루 오지터처럼 갖고 싶습니다. 아, 완전 개 애매한 연출. 버독 안 나옵니까? 안 나오네. 버독은 어두울 때만 나왔었나요, 배경이? 기억이 안 나는데. 원래 있던 연출이네요. 기대가 안 되네. 아, 제발. 그렇다고 새로운 애가 안 나온다는 얘기는 아니니까. 마지막에, 마지막, 마지막에 나옵니까? 와, <laughs> 영 점 오 퍼센트. 너 왜 나오니, 여기서? 여러분, 영 점 오 퍼센트. 자, 보자. 트랭아 어디 있니? 트랭이가 저 밑에 어딘가에 영 점 오 퍼센트. 저 이, 이 보독도 없는데 사실은 나와주면 좋을 텐데. 자, 이렇게 해서 오바니는 저의 인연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오바니 갖고 싶었는데 하필이면 마지막에 또 슬러그. 글쎄요, 오성이면 뭐 써볼만 하니까 한번 또 써본 영상 올릴 것 같은데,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다운, 코멘트 많은 부탁을 드리겠고요. 몇 번 말씀드리지만 이 뽑기는 해자가 분명해요. 일단 첫 번째로 스텝 여, 여, 여섯 번째 무료가 한 번 있고, 사천백 개만 쓰더라도 이 스파킹 확정권을 두 개를 주기 때문에 사천백 개 쓰면은 여기서 최소한 스파킹 두 장은 어, 얻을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 밖에 이거 할 때마다 스파킹 나올 확률도 있으니까, 어, 나쁘진 않고, 분명 해자가 맞는데 제 영상 보셨을, 보셨, 보셨겠지만 제가 다른 그 일본 쪽 유튜브를 보면은 꽤 확률이 낮은 것 같아요. 이거 돌려도 많이 스파킹이 안 나왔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일단 명심하시고, 아직까지 뭐 사월 십일까지니까, 이건 사월 삼일까지군요. 이거는 어, 시간 있으면 고민해보시고, 어, 오랜만에 거의 처음이죠. 어, 세 번 돌렸으니까 만 개 넘게 쓴 건데 이 가차에 더 이상은 시간의 결정 얻을 길이 뭐 미션 정도밖에 없는데, 어, 이거 아직 남아있거든요. 일단 피브이피 보상 천 개 받는다 치고, 그 다음에 어, 이 이벤트 아직 뭐 남아있거든요. 천 개? 천오십 개 주네요. 이런 거 하다 보면은 또 다음 또 거대 뽑기 블루 오지터라든지 뭐 딴 거 나올 때까지 뭐 몇천 개 또 몇천 개 모으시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좀 많이 돌려 보았습니다. 이제는 심하이 할게요. 다시 한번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다운, 코멘트 많은 부탁드리겠고요. 뽑기 하신 분들 최소한의 시간의 결정으로 게이득 보시기 바라고, 여러분들 승전보 댓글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